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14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게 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김주환, 김양우, 김지현, 박지훈, 여주형, 오세영, 엄기돈, 김동진, 김광선, 이현경, 정중혁, 한요한. 여러분 혹시 이 이름들 들어보셨습니까? 아마 여러분들에게는 생소한 이름일 것입니다. 이들은 과거 저와 함께 사역한 동료 목회자들이고요. 그리고 함께 신학을 공부한 친구들입니다. 이름을 언급하지 못한 수많은 사람들이 더 있지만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떠오른 이름들입니다. 이들 가운데는 현재 미국에서 또 고국 한국에서 또 선교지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분들입니다. 오래전에 함께 사역한 이들도 있고요. 최근에 연락을 주고받은 이들도 있고 얼마 전에 만나서 대화하면서 그들의 삶을 또 믿음의 행적들을 서로 나눈 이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처음 듣는 이름들이겠지만 저는 이 이름을 기억하고 그들의 얼굴과 또 그들과 함께한 시간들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1964년 한 초급 장교가 경기도 포천 백암산 비무장지대에 있는 한 부대로 근무지로 배속됩니다.
지금처럼 은행과 단풍이 곱게 물들어가는 그 가을 어느 날 이 장교가 자신의 근무지를 돌아봅니다. 그렇게 쭉 근무지를 돌아보는 가운데 그 비무장지대 양지 바른 동산에 수풀이 많은 곳에서 돌무더기 하나를 발견해요. 그리고 그 돌무더기 곁에 녹슨 철모와 세월에 또 바람에 비에 다 썩어버린 나무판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 나무판은 다름 아닌 이름 모를 어느 무명 용사의 죽음을 기리는 비문 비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장교는요, 호주머니에서 구깃구깃한 종이 하나를 꺼냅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채 꽃 피우지도 못한 그 젊음을 위해 시를 한 편 써내려갑니다. 그 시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비목이에요. 비목. 한명희 작시 정일남 작곡의 우리 가곡 비목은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초연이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역에. 그 19절이 이렇습니다. 초연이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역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이름 모를 비목이여, 먼 고향 초동 친구 두고 온 하늘가 그리워 마디마디 잊기 되어 맺혔네. 국노루 산울림 달빛하고 흐르는 밤 홀로 선 적막감에 울어지친 비목이여, 그 옛날 천진스런 추억은 애달파 서러움 아라리 돌이 되어 쌓였네. 나라와 민족을 위해 숭고한 희생을 마다하지 아니한 그분들, 우리가 그분들의 이름을 알고 기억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떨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실까요? 우리가 열심히 헌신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이 작은 헌신을 기억하실까요? 잊지 아니하실까요?
이에 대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히브리서 6장 10절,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잊지 않으세요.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의 사랑, 여러분의 헌신, 여러분의 희생, 여러분의 섬김, 하나님은요, 그 하나하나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성도들의 이름을 기억하세요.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는 성도들, 주님의 몸된 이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 안에 소속된 성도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 손길, 주님은요, 절대로 잊지 아니하십니다. 주님은요, 그 이름을 손바닥에 새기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이름을 생명록에 기록하셔서 기억하세요. 때로는 역경과 환난 속에서 믿음 지키기 힘든 그때에도 하나님 앞에서 우직하게 뚜벅뚜벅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그들을 잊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요, 어느 이름 모를 무명 용사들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기억되는 하나님 나라의 용사들입니다. 그러니 우리 옆에 분들 손 한번 좀 잡아주세요. 손 잡아주시면서 이렇게 믿음으로 옆에 분에게 선포해 주십시다. 하나님은 당신의 믿음과 헌신을 기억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믿음과 헌신과 그 이름을 기억하세요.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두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기억하세요. 그의 믿음을 기억하시고요, 그의 헌신을 잊지 않으십니다. 그가 이루어낸 위대한 믿음의 결과물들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것보다 우선되는 것은 바울의 믿음의 태도, 그의 믿음의 자세, 그의 인생의 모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기억하세요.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 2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를 힘입어. 한번 따라합시다. 주를 힘입어. 주를 힘입어. 아멘. 2주 전에 살펴보았듯이 바울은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회당에 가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시기심이 가득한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그 도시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고니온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왔습니다. 마찬가지로 바울은요, 이고니온에 있는 유대교 회당으로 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지역에 적지 않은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그 말씀을 듣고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도시에도 여전히 바울을 박해하는 이들이 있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2절에 그들이 바울을 어떻게 방해하고 박해했는지 그 방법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14장 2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자, 이 구절은 그 유대인들이 바울을 어떻게 방해했는지 설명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자, 여러분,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도 죄인데 다른 이들의 마음을 선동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믿음에서 떠나게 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게 만드는 이 선동의 죄, 하나님은요, 그 선동의 죄를 결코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구약 민수기 16장에 보면 그러한 인물들이 나옵니다. 고라, 다단, 아비람, 온. 이 네 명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동해서 모세를 거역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광야길이 얼마나 힘들어요. 척박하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서로 힘이 되고 위로가 되어주고 똘똘 뭉쳐서 그래야 겨우 이 광야길을 통과할 수 있는 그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백성들을 선동하는 것을 넘어서서 당파를 만들어서요, 이 출애굽 공동체를 조직적으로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들의 이 선동죄에 대해서요, 하나님은 자비 없는 심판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은 땅을 갈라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재산을 그 땅이 삼키게 만들어요. 그리고 그 선동에 동참했던 250명을 큰 불꽃으로 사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선동죄를 이렇게 강력하게 징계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그것은 바로 마귀에게 충성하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선동죄, 타인을 선동해서 죄에 빠뜨리고 다른 이들을 격동하여서 하나님을 거역하게 만드는 이 일을 이렇게 강력하게 징계하시는 것은, 그것은 마귀의 일, 그것은 마귀를 기쁘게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역대상에 보면요, 원수 마귀가 다윗을 선동합니다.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고 그래서 인구조사를 하도록 만듭니다. 다윗은요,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선동해서 인구조사를 실시하게 합니다. 그 일로 이스라엘 나라에 강력한 전염병이 임해요. 그리고 며칠 만에 7만 명의 사람들이 죽고 맙니다. 이 선동의 죄, 이게 마귀의 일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마귀는 심지어 하나님까지 선동하고 역동질하고 격동하게 만들었습니다. 욥기 2장 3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욥기 2장 3절 시작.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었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원수 마귀의 충동질에 의해서 의로운 욥을 부당하게 고난 가운데 빠뜨리신 것은 물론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충동질에 따라 움직이신 것은 아니에요. 욥의 고난 안에는 하나님의 섭리와 그 구원의 경륜이 담겨 있습니다. 욥기를 쭉 읽어보면 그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원수 마귀는 하나님까지 선동하고 격동질하고 역동질했다는 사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게 바로 마귀의 일이에요. 여러분, 신약은 어떠할까요? 헤로디아는 자신의 딸을 선동해서 세례 요한을 목베게 하고 그 머리를 쟁반에 담아 오도록 했습니다. 그 선동질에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광야의 선지자 세례 요한이 순교당했어요. 사도 바울, 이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의 박해를 받았는데 유대인들은 바울이 가는 곳을 따라가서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 이방인들을 선동했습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앞서 바울이 방문한 비시디아 안디옥, 그곳에서 바울이 추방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선동의 결과였습니다. 사도행전 13장 50절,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그래서 그곳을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간 곳이 오늘 본문의 이고니온 지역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곳에서도 유대인들은 그 지역 사람들을 선동했습니다. 오늘 본문 2절 후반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앞으로 바울의 사역을 쭉 살펴보겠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울이 가는 곳마다 데살로니가에서도 베레아에서도 소아시아 지역에서도 그곳까지 쫓아가서 그 지역 사람들을 선동해서 바울을 방해했습니다. 군중심리라는 말이 있지요. 이 군중심리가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면 집단적 광기로 나타납니다. 공동체가 조직이 그 상황이 되어버리면 도덕적인 판단, 논리적인 판단의 그 기능이 마비돼 버립니다. 그리고 불의와 악과 폭력의 도구가 되어버려요. 인류 역사를 피로 물들인 그 사건들은 다 그와 같은 형국이었습니다. 선동하고 충동질하고 격동시켜서 죄를 향해 달려가게 만드는 이 선동의 죄, 이러한 선동의 죄의 화살은 우리 예수님에게까지 향했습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보십시오. 유대 종교 지도자들, 제사장들, 유대의 장로들은요, 유대의 백성들을 선동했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외치게 만들었어요. 또 그들은 백성들을 선동해서 바라바를 살려주고 예수를 죽이라 라고 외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선동의 죄의 결과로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오르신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선동의 죄로 유대인들은 거의 2000년 동안 나라 없이 세계 방방곡곡을 떠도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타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드는 선동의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선동의 죄, 충동질, 역동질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원수마귀는 호시탐탐 기회를 노립니다. 악인들을 통해서, 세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선동하고 충동하고 격동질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세상 한복판을 살아가지만 나의 믿음을 지킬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믿음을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사람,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들이 변해도 믿음을 떠나지 않고 견고하게 지키는 그들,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바로 그러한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이 선동하고 격동질해도, 그래서 오해를 받고 박해를 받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신의 믿음을 지킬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믿음을 붙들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은 그것이 가능하도록 한 바울의 믿음의 태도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 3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주를 힘입어. 바울은 주를 힘입어 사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주를 힘입어 일하고 주를 힘입어 전도하고 주를 힘입어 사역하고 주를 힘입어 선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 이고니온으로 오기 전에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을 때에도 첫 설교를 할 때도 이 내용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강조했어요. 사도행전 13장 38절 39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은 이것이라. 이 사람을 힘입어, 이 사람은 당연히 두말할 나위도 없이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힘입어 죄사함을 얻고 예수님을 힘입어 의롭게 된다.
이게 바울의 인생의 모토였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주를 힘입어라는 말은 한마디로 주님을 의지하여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일생 주님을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일생 주님을 의지하며 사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힘과 결심이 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쓰러지고 넘어지는 존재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요, 사나 죽으나 주님 의지하며 살아야 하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원수 마귀가 성도를 역동질하고 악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선동질하고 흔들어 놓아도 이 세상에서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믿음 가운데 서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 의지하는 것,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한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다시 예수님 의지합시다. 우리 주님은 주께 도움을 구하며 내미는 이 연약한 손 절대로 뿌리치지 않으십니다. 절대로 놓지 아니하세요. 주님을 의지하겠다고 작정하는 그 성도의 이름을 우리 주님은 철필로 새기셔서 기억하세요. 사람들은 잊어도 세월이 지나도 주님 붙잡는 그 성도 반드시 기억하십니다. 그러므로 이번 한 주간 나는 주님 의지하리, 나는 주님 의지하리 결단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는 연약하여서 늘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저희의 힘과 결심 약하여서 때로는 낙심합니다. 그러니 사나 죽으나 주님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의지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한우리 교회는 예수 의지하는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온 성도들은 일거수일투족, 가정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사업의 자리에서 주님 붙들고 예수 힘입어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